오늘 상품은
리뷰할 인싸젤리 메이킷입니다. 이거는 리필 키트고요. 이거는 뭐였지? 본품입니다. 언니 뜨거운 부분 어디였지? 아, 뒤였다, 뒤였어.
여기 아니야?
뜨거운 부분.
예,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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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맛있겠다.
이거를 겁나 귀여워. 먹는 거 아니라고. 말캉가루 초록색.
핑크.
하늘색이야. 아, 파란색이구나.
아,
제대로 목소리 제대로 해. 이게 좀 귀여운 척하려고 파란색 이러면서 한다.
파랑색. 아,
자, 이거는 진열대인가? 설명서인가?
귀여워.
자, 일단 이거 포장지, 포장 조용히 해.
귀여워.
아, 이거 뭐지?
뭐지 이건?
자, 이거는 햄버거 몰드, 미니 젤리 몰드, 롤리팝 몰드고.
이거는 스티커고요.
아우씨. 여기다 나 이거 큰 거니까.
이것도 스티커고.
이건 뭐지?
아, 아니구나.
이건 뭐냐?
이거 열어봐.
자, 이거 설명서. 이거는 메이킹 박스가 안에 들어있는 거군요. 이건 스티커. 이거 설명서래, 설명서.
이거는 가게판.
설명서를 제대로 보고 시작해야겠다.
아, <laughs>
가게판? <laughs> 뭔 소리야! 가게판 아니고 젤리 진열대고요.
아, 진짜.
자, 설명서고요. 이것도 또 스티커고요.
아우.
이건 몰드랑 뭐지?
언니 이거 몰라.
몰드랑 롤리팝 스틱, 믹싱 그릇 스푼, 믹싱 그릇, 컬러 볼 체인 8개 등.
아, 어.
괜찮아? 자, 그럼 여기를 뜯어보겠습니다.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원래 이렇게 조그맸나? 원래 이렇게 조그매?
어, 미니미. 이거는 보건, 아, 맥, 아,
이거 메이킹 박스 있네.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는데. 이거 메이킹 박스고요. 이거는 야, 소희야, 이거 넣지 말고. 이건 여기 안에 있는 것들 넣는 보관 박스예요. 보관 박스예요. 자, 이거 렌즈. 아, 렌즈래.
아, 렌즈.
레진. <laughs> 야, 빨리 앉아. 레진.
보자.
이거 건전지는 개별 따로 구입해야 되고, 무슨 그 영어 쌀라쌀라 램프.
UV UV.
UV 레진. 아, UV 레진? UV 램프. 이거는 햄버거 젤리 케이스.
맞아? 두 개인데?
응. 젤리 케이스 2개.
두 개야? 왜 언니 하나 저희 언니 하나.
응, 2개야. 안 돼.
너 하나씩만 가지기로 했잖아. 파란색이랑 이건 빨간색 색소고요. 아이, 왜? 이건 노란색 색소. 언니가 준다. 너야, 너 한 개씩만 갖는다며. 너가 네 입으로.
언제?
으이그, 너가 아까 영상 찍기 전에 말했잖아.
언제?
이 아주 뻥치고 아주 얘는 뻥을 땅땅 치고 있네. 자, 이것부터 한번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스티커부터 부착을 해볼게요.
이거 사이가 붙일래.
언니가 붙여야 돼. 너 이거 붙여.
응.
자, 자,
이거는 일단 여기고요.
자, 그거 아직 붙이지 마. 그거는 아직 붙이는 거야.
빨리 일단 한번 대보러. 이거 하고.
여기다 딱 하나 붙이면은 짠, 기역장. 그 옆면, 얌양병정 이거를 옆에다 붙여 해주고. 야, 이거 책상 계속 흔들려, 서희야. 이게 여기고, 제 잠시만 이거 좀 빼야겠다. 여기다
햄버거.
이렇게 딱 붙이고. 어? 귀여운 초코통통 젤리는 편의점 키트에서 만들 수 있지. 이거는 여기 위에고 하트가 이쪽 됐다. 이거 오른쪽 밑이고 여기는 손잡이 이거 서랍에 여기 이거 얘가 누구지? 뻥에다가도 스티커를 하나 붙여줍니다. 인싸 젤리 레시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젤리를 만들어. 데코. 자, 그러면은 햄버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건전지 넣었었나? 안 넣었어? 넣어야겠네. 그럼 너가 이거부터 넣어야겠다. 자, 이제 버거 젤리를 먼저 만들어 할게요.
네.
지금 여기서 제일 쉬운 색상이 다 노란색이랑 빨간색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색깔을 어떻게 하는?
몰라. 이거 양배추인가?
아니, 이게.
이거는 케첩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레진을
빨간색을 어떻게 만들어?
그럼 레진을 필요한 만큼만 부어서
일단 초록색부터 하자.
연두색부터 해야지. <clears throat> 아니, 노란색. 아, 이건 연두색이래. 노란색부터 해야 돼. 한 방울만 넣어줘.
근데 그거 맞아?
한 방울만 넣어주면은
이거 아니야?
뚝 됐다. 자, 이제 이걸 섞어줄게요. 뚜껑을 잘 닫아야지.
노란색 이건 진하게 하는 야, 주황색을 무슨 색으로?
와, 진하다. 주황색, 빨간색이랑 노란색.
그냥 이거 주황색 하면 되잖아.
몰라.
치즈 그걸로 해.
좀 이따 해.
뭐야 이거 양상추.
빵을 줘.
빨강도 주황부터 만들어. 패티. 아.
자, 이제 치즈를 넣고. 자, 이제 치즈를 만들어줍니다.
소의 치즈 좋아.
노란색에 빨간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만들어지니까 주황색을 만들게요. 자, 이제 여기다가 물을 부어 넣어주면은.
뭐야? 노랑 아니야?
아니야.
응. 노랑. 이따가 살 거야.
양을 너무, 너무 진하네.
말아 말아.
고추장 됐네, 고추장.
<laughs> 말아.
이거랑 같이 섞으니까 좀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치즈가 너무 투명색이야.
이것도 조금 섞으면? 아니야, 괜찮아. 다 알아서 되겠지 뭐.
알겠지? 이건 뭐지?
쪼그라든다. 이건 뭐야? 지구젤리인가? 여기다 파란색을 섞어주면
팝이
완전 파란색이 되네.
팝에 갖고 놀게.
노란색을 좀 더 넣어주면 끝.
지구 팝.
아싸라 비아 콜롬비아.
누가 아빠를 비하해?
뭔가 책장이 흔들리나?
달렸는데. 뭔가. 그거 피클 아니야?
피클이야.
토마토 아니야?
사이사이 넣어주면 아니야, 피클이야.
토마토. 이거 진짜 동그래, 물방울. 응.
완성.
응.
그리고 이거를 넣어주면 이제 섞으면 된다.
냄새 나는 것 같다? 그지?
물이 안. 지구젤리는 말캉젤리로만.
말랑말랑.
큰 게 있거든. 포스터가.
말.